Current mirror의 예제를 보겠습니다. 먼저 이쪽은 current source고 이쪽은 current mirror로 전류를 복사했습니다. 그래서 예제를 풀면 I reference가 문제에 주어지길 100마이크로암페어로 주어졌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 VGS를 구해보겠습니다. 그래서 2분의 1 K 다시 L of W 1 VGS 마이너스 문턱 전압 0.7V입니다. 제곱이고, 여기서 풀면 2분의 1 곱하기 K 다시 200 마이크로암페어 per 볼트 제곱이고 length width B는 곱하기 10 VGS 마이너스 0.7 볼트의 제곱입니다. 그래서 이걸 약분이 되고 10을 넘겨서 VGS 마이너스 VT의 제곱이 10분의 1이고 그래서 VGS 마이너스 VT는 루트 10분의 1입니다. 이것은 0.316 볼트입니다. 그래서 VGS는 문턱 전압을 넘기면 0.7 플러스 0.316이고 그래서 1.016볼트로 약 1볼트와 1볼트로 근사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항 R을 구하면 저항 R은 I reference 100마이크로암페어 I reference 분의 이 실질적으로는 설계할 때 band gap reference로 굉장히 정밀한 current source로 구현한다고 했는데 여기 예제에선 저항 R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저항 R은 VDD와 VGS의 양단의 전압 차이므로 I reference 분의 VDD 마이너스 VGS가 되고 I reference는 100마이크로암페어 분의 3V 마이너스 VGS, VGS가 1V로 구했으므로 1V가 되고 그걸 구하면 20kΩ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 load가 없고 순순히 이제 length width가 다 정합이 돼 있으니까 이쪽 전압이 이쪽 전 M1의 drain 전압이 M2의 drain 전압이랑 같을 것입니다. 근데 이 load에 따라서 부하가 변동해서 전류가 변동해서 VO가 출력입니다. 그래서 최소 이제 VO가 최소값을, 포화 영역의 최소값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것이 M1의 VOV1이랑 같아야 되고 그것은 VGS1 마이너스 VT와 같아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1V 마이너스 0.7V로 0.3V입니다. 이 밑으로 떨어지면 이제 포화 M2의 트랜지스터가 포화 영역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앞서 채널 길이 변조 효과를 고려했었는데 그걸 고려해서 출력 전류의 델타분을 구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VA는 early 전압은 VA 다시 곱하기 L이고 V-가 20V per 마이크로미터고 length가 1 마이크로미터니까 20 곱하기 1에서 20V가 됩니다. 그리고 RO2는 I nominal 분의 VA이고 그리고 I nominal이 100 마이크로암페어이고 그 VA가 20V이므로 20메가옴이 됩니다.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이쪽 전압 VGS, VD 전압이 연결돼 있어서 VGS가 VD가 되므로 VDS가 되고 V 소스 전압이 그라운드로 묶여 있어서 VD가 DS가 1이 VGS1이랑 같고 그게 1V이므로 이게 VO가 load가 없을 때 같습니다. VO 출력 전압이. 그래서 그것이 1V가 되고 이때 IO nominal이 100 마이크로 암페어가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델타 VO가 1V 증가하면 델타 IO는 RO2분의 델타 VO고 델타 VO가 1V 증가한다 했으니까 1V이고 RO2는 20메가옴이므로 5마이크로암페어입니다. 델타 IO가. 그래서 출력 전류 IO는 델타 VO가 1V 더 증가, 플러스 1V까지 증가했으니까 2V가 되면 IO는 IO nominal 플러스 델타 IO가 되므로 IO nominal이 100마이크로암페어이고 델타 IO가 5마이크로암페어이니까 105마이크로암페어가 됩니다. 이상 current mirror의 예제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